당신 사위, 제가 죽어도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할 것 같은데요?
이 말을 남편한테 직접 한 게 바로 저예요. 66세, 평생 누구한테도 큰 소리 한 번 안 내고 살던 제가 말이에요. 뭐가 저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처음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날은 설 연휴 첫날이었어요. 윤지가 재영이랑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처음으로 처가에 같이 와서 보내는 명절이었어요. 손에 잔뜩 선물 들고 현관문 열고 들어왔을 때 저는 속으로 그래, 이제 우리 집도 명절 분위기 나는구나 싶어서 괜히 웃음이 났었어요. 처음엔 재영도 정말 괜찮았어요. 아니, 완벽했다고 해야 할까요? 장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건 제가 직접 골랐어요. 술 좋아하신다고 들었어요. 손에는 고급 위스키 한 병이 들려 있었어요. 포장지도 반듯하게 쌓여 있고 리본까지 예쁘게 달린 걸 보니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해 온 게 눈에 보였어요. 저는 손사래를 쳤지만 속으로 너머 제법인데 싶었죠. 차린 음식 앞에 앉아서도 인사는 물론이고요. 와, 장모님 손맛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 나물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무치셨어요? 갈비찜도 정말 우리 엄마도 못하는 건데 역시 장모님이시네요. 칭찬도 자연스럽게 잘하더라고요. 게다가 윤지한테도 다정했어요. 반찬 덜어주고 물 따라주고 뭔가 부족한 게 있으면 먼저 일어나서 가져다주고. 아, 우리 딸이 좋은 사람 만났구나. 그때 제 마음이 바로 그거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밥 먹고 난 뒤 저는 자연스럽게 윤지랑 싱크대 앞에 붙어서 설거지를 시작했어요. 당연히 재영도 일어나겠지 싶었거든요. 적어도 그릇 몇 개라도 날라다 주겠지 하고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더라고요. 재영이 소파에 등을 딱 붙이고는 눈을 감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 장모님 집은 진짜 힐링 그 자체예요. 우리 집이랑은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처음엔 그냥 긴장 풀렸구나 싶어서 가만뒀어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이니까 처가 와서 좀 어색했을 수도 있고 회사 일로 피곤했을 수도 있고 그러려니 했죠. 설거지 끝나고 다 같이 과일 좀 먹자고 불렀어요. 손바닥만 한 사과 한 조각 입에 넣고는 갑자기 재영이 이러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거든요. 갑자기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쳐다봤는데 재영이 약간 미안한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말을 이었어요. 사위는 처가에서 손 안 대고 있는 게 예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게 맞는 줄 알고 있거든요. 그 말에 순간 거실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윤지도 놀랐는지 재영 팔꿈치를 톡 쳤고 저도 괜히 민망해서 웃으며 말했죠. 아휴, 누가 사위를 일시켜. 그냥 편하게 있어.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재영이 정말로 편하게만 있겠다고 결심한 순간이 말이에요. 여러분, 처가에서 사위가 어느 정도까지 편하게 있어도 되는 건가요? 설거지 한번 안 하는 게 정상인가요? 그날 밤 재영이 간 다음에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여보, 당신은 우리 집 처음 왔을 때 어땠어? 뭐가? 처가에서 설거지나 뒷정리 같은 거 어떻게 했어? 당신은 도와줬던 것 같은데. 남편이 잠깐 생각하더니 이러더라고요. 당연히 도왔지. 왜? 재영이는 처가에서 손 안 대는 게 예의래 그런가? 요즘 애들이 그런가 보지. 그때는 저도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런가 보다 싶었어요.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어요. 정말 작은 신호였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모든 게 그때부터 시작된 거였어요. 과연 재영이가 다음에 왔을 때도 똑같을까요? 아니면 좀 달라졌을까요? 그 다음 명절이 문제였어요. 추석이었는데 이번엔 재영이 2시간이나 늦게 왔어요. 제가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전 부치고 나물 무치고 다 준비해놨는데 말이에요. 죄송해요, 장모님. 어제 회식이 좀 늦어져서 컨디션이 영 안 좋네요. 그러면서 소파에 털썩 주저앉더라고요. 윤지는 미안하다며 제 손을 잡았지만 재영은 이미 눈을 감고 있었어요. 여보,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 엄마가 얼마나 준비하셨는데. 윤지가 팔을 톡톡 쳤지만 재영은 한 손으로 대충 휘저으며 말했어요. 장모님, 정말 죄송해요. 5분만 눈 좀 붙이고 일어날게요. 5분이 1시간이 됐어요. 그 사이 저는 윤지랑 둘이서 상 차리고 국간 맞추고 밥 퍼담고 다 했어요. 재영은 코 고는 소리까지 나더라고요. 점심 먹을 때가 되어서야 겨우 일어났는데 첫 마디가 이거였어요. 우와, 냄새 진짜 좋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는 밥상 앞에 앉아서 젓가락을 들고 한 젓갈 먹더니 말했어요. 역시 장모님 손맛은 정말 최고예요. 그런데 이상한 게 먹으면서 자꾸 품평을 하는 거예요. 이 나물 좀 짜네요. 이전은 기름이 좀 많이 먹었나? 갈비찜은 역시 최고예요. 근데 당근이 좀 덜 익은 것 같은데 처음엔 그냥 취향 차이려니 했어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요. 근데 매번 뭔가 지적을 하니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밥 다 먹고 나서도 재영은 소파로 직행했어요. 아, 배불러. 장모님 음식 먹으면 진짜 피곤해져요. 좋은 의미로요. 너무 든든해서. 그러면서 눈을 감더라고요. 설거지 소리가 주방에서 났는데도 꿈쩍도 안 했어요. 저는 윤지한테 살짝 물어봤어요. 재영이가 집에서도 설거지 안 해? 아니에요. 우리 집에서는 해요. 근데 여기서는 엄마 집이니까 좀 편하게 있고 싶나 봐요. 그 말이 이상했어요. 편하게 있는 것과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다른 건데 말이에요. 그날 저녁 재영이 화장실에서 나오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장모님, 저희 아버지가 또 그러시더라고요. 사위는 처가에서 왕 대접받는 게 당연하다고. 옛날부터 그런 거래요. 왕 대접이요? 제가 깜짝 놀라서 돌아봤는데 재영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아, 물론 농담이에요. 하지만 진짜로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져요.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기분. 그때 윤지가 끼어들었어요. 오빠, 그런 소리 하지 마. 엄마 부담스러워하시잖아. 에이, 뭐가 부담스럽다고. 우리 장모님 마음 넓으신 거 모르나? 재영이 저를 보며 웃었어요. 근데 그 웃음이 좀 이상했어요.
마치 당연히 그래 주실 거죠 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날 밤 설거지하면서 생각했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는 건 아닐까. 두 번째 신호는 한 달 뒤에 나타났어요. 윤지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이번 주말에 재영이 친구들이랑 우리 집에서 모임하기로 했는데 음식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무슨 음식? 그냥 간단한 안주 정도요. 치킨은 시킬 건데 집에서 만든 거 몇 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한 안주가 뭔지 물어봤더니 전 세 종류의 잡채에 김치찜까지 요청하더라고요. 윤지야, 그게 간단한 안주야. 엄마가 하시면 금방이잖아요. 제가 하면 하루 종일 걸리는데. 결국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아침까지 요리했어요. 파전, 김치전, 감자전에 잡채까지 손목이 아플 정도로 전을 부쳤어요. 토요일 오후에 윤지 집에 갖다 줬는데 재영이 현관에서 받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와, 장모님 진짜 대단하세요. 친구들한테 자랑 많이 했거든요. 우리 장모님 손맛이 끝내준다고. 그리고는 제가 가져온 음식들을 하나씩 들여다보면서 말했어요. 파전이 좀 두껍네요. 친구들이 얇은 걸 좋아하는데. 뭐 괜찮겠죠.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3시간 동안 서서 부친 전을 보고 좀 두껍다고 하다니요. 그리고 잡채는 당면이 좀 불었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친구들은 괜찮아 할 것 같아요. 윤지가 급하게 말했어요. 오빠, 엄마가 새벽부터 해주신 건데. 아니야, 고마워요. 정말 고마운데 그냥 제 취향이 좀 까다로워서. 죄송해요, 장모님. 죄송하다면서도 표정은 별로 미안해 보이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혼자 중얼거렸어요. 이게 정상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위가 장모가 해준 음식에 대해 이런 식으로 품평하는 게 괜찮은 건가요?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정말 충격적인 일은 그 다음 달에 일어났거든요. 정말 충격적인 일은 한 달 뒤에 터졌어요. 재영이 생일이었거든요. 윤지가 미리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재영이 생일인데 우리 집에서 하기엔 좁아서 엄마 집에서 해도 될까요? 당연히 좋다고 했죠. 사위 생일인데 뭘 못 해주겠어요. 몇 명이 나와? 재영이 친구들이랑 한 7-8명 정도요. 그날부터 준비에 들어갔어요. 갈비 3kg를 사서 갈비찜을 끓이고 잡채도 큰 접시로 2접시, 전도 5가지나 부쳤어요. 케이크까지 직접 만들었어요. 생일 당일 친구들이 하나둘 도착했어요. 현관에서 인사할 때는 다들 정중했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재영이가 어머님 이야기 정말 많이 했어요. 와, 집이 정말 따뜻한 느낌이네요. 그런데 식탁에 둘러앉으면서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재영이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봐봐. 이게 바로 우리 장모님 실력이야. 진짜 요리 장인이시거든. 친구들이 우와 하면서 감탄했어요. 그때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재영이 계속 말을 이었어요. 우리 장모님은 진짜 대단하셔.
내가 뭘 먹고 싶다고 하면 바로 해주시고 명절에는 아예 나를 위한 코스 요리를 해주신다니까. 친구 중 하나가 물었어요. 와, 진짜? 부럽다. 우리 장모님은 그렇게까지는. 그때 재영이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처가에서 VIP 대접받아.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해도 모든 게 다 준비돼 있고. VIP 대접이요? 주방에서 설거지하던 제 손이 멈췄어요. 진짜 좋겠다. 나도 그런 처가 만나고 싶어. 재영이 진짜 팔자 좋네. 어머님이 다 해주시니까. 친구들이 한마디씩 거들었어요. 그때 재영이 목소리를 좀 높여서 말했어요. 어머님, 친구들이 갈비찜 정말 맛있다고 하는데요. 레시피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저는 앞치마를 벗고 거실로 나갔어요. 비법은 없어요. 그냥 정성이죠. 아, 정성이요. 우리 장모님 정성은 정말 남다르세요. 제가 여기 오면 진짜 호텔에 온 기분이거든요. 호텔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뜨겁게 달아올랐어요. 친구 중 하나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재영아, 너 진짜 호강하고 사네. 어머님, 재영이 정말 행복해해요. 재영이 대답했어요. 그럼 내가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가 있겠어. 처가 와서 푹 쉬면 되는데. 푹 쉬면 된다고요? 그럼 저는 뭐죠? 그 휴식을 제공하는 기계인가요? 식사가 끝나고 친구들이 거실에서 담소를 나눌 때 저는 혼자 주방에서 설거지를 했어요. 8명분의 그릇과 접시들이 산더미였어요. 그런데 거실에서 재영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우리 장모님 진짜 대단하시지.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알아서 해주셔. 명절 때도 그냥 와서 먹기만 하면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친구가 물었어요. 설거지나 그런 것도 안 해. 당연히 안 하지. 사위가 처가에서 뭘 해. 그냥 편하게 있는 게 예의지. 편하게 있는 게 예의라고요? 손에 들고 있던 접시가 떨렸어요. 부럽다, 진짜. 나는 우리 처가 가면 설거지는 기본이고. 그러니까 말이야. 재영이는 정말 좋은 처가 만났어. 다른 친구가 거들었어요. 저는 그 대화를 들으면서 물을 틀었어요. 설거지 소리가 크게 나도록 일부러 세게 틀었어요. 거실 대화 소리를 듣기 싫어서였어요. 케이크 자를 시간이 됐을 때 윤지가 주방으로 왔어요. 엄마, 케이크 가져갈까요? 윤지야. 네, 재영이가 친구들한테 뭐라고 하는 거 들었어? 윤지가 잠깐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엄마, 오빠가 그냥 자랑하고 싶었나 봐요. 엄마를 좋게 말한 거잖아요. 좋게 말했다고요? 윤지야, 엄마가 호텔 직원 같다고 하는 게 좋게 말한 거야. 윤지가 깜짝 놀랐어요. 엄마, 오빠가 그런 말 했어요? VIP 대접받는다고 손가락 하나 안 까딱해도 된다고 처가 와서 푹 쉬면 된다고 했어. 윤지의 얼굴이 굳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제가 말할게요. 됐어.
케이크나 가져가. 그날 밤 친구들이 다 간 뒤에 재영이 주방으로 왔어요. 어머님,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친구들이 진짜 감동했다고 하네요. 감동이요? 재영아, 네, 너는 친구들 앞에서 날 뭐라고 소개한 거니? 재영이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좋게 말씀드렸는데요. VIP 대접해주는 사람이라고. 그게 너한테 처가가 뭐니? 호텔이니? 재영이 입을 벙긋거렸어요. 어머님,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그냥 정말 편하고 좋다는 뜻으로. 편하고 좋다는 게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해도 된다는 뜻이니. 죄송해요. 그 사과 소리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위가 친구들 앞에서 장모를 이렇게 소개하는 게 정상인가요? 아니면 제가 너무 예민한 건가요? 그날 밤부터 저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계속 그 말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거든요. 그 이후로도 한 달에 두 번씩은 재영을 봐야 했어요. 명절, 생일, 기념일, 매번 똑같았어요. 와서는 소파에 눕고 제가 차린 밥 먹고 설거지는 쳐다보지도 않고 마지막엔 꼭 한마디씩 했어요. 역시 처가가 최고예요. 완전 힐링이에요. 그런데 결정적인 날이 왔어요. 추석 연휴 하루 전이었어요. 저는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전 준비를 시작했어요. 파전 반죽을 만들다가 손목이 아파서 잠깐 쉬었는데 그때 현관문이 열렸어요. 재영이 윤지를 데리고 왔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평소보다 목소리가 더 밝았어요. 그런데 손엔 아무것도 없었어요. 선물은커녕 과일 한 봉지도 없이 말이에요. 어머님, 저희 일찍 왔죠? 집에 있으니까 답답해서 그냥 왔어요. 재영이 소파에 털썩 앉으면서 말했어요. 아, 여기 오니까 진짜 속이 뻥 뚫리네요. 우리 집은 너무 좁아서 답답해 죽겠거든요. 윤지가 주방으로 왔어요. 엄마, 또 새벽부터 하고 있어? 몸 상하겠어. 괜찮아. 내일이 추석인데 오늘 안 하면 언제 해? 그때 거실에서 재영 목소리가 들렸어요. 장모님, 올해도 갈비찜 해주시는 거죠? 제가 친구들한테 또 자랑했거든요. 자랑이요? 무슨 자랑을 또 했을까요? 저는 전 반죽을 젓는 손을 멈췄어요. 재영아, 뭘 자랑했는데? 아, 저희 장모님이 요리를 얼마나 잘하시는지요. 친구들이 부럽다고 난리예요. 그리고는 웃으면서 말을 이었어요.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저는 처가에서 완전 왕 대접받는다고 했어요. 왕 대접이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해도 모든 게 준비되고 제가 원하는 음식은 다 나오고 설거지는 구경도 안 해도 되고. 그 순간 제 손에 들고 있던 국자가 싱크대에 떨어졌어요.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재영이는 정말 좋은 처가 만났다고. 그런 처가 어디서 구하냐고. 처가를 어디서 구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저도 모르게 물었어요. 뭐라고 했는데? 저희 장모님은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서비스 업체라고 했어요. 하하, 서비스 업체요? 그 말이 귀에 들어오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무료로 최고급 요리해주시고 청소도 해주시고 이런 곳이 어딨냐고. 무료로 최고급 서비스라고요? 내가 3년 동안 정성스럽게 해준 모든 것들이 무료 서비스였다고요? 재영아, 제 목소리가 낮게 깔렸어요. 응? 네, 어머님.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장모님을 칭찬한 거예요. 친구들한테 서비스 업체라고 했다고. 재영의 얼굴이 굳었어요. 아, 그게 좋은 뜻으로 날 서비스 업체라고 했어? 윤지가 급하게 끼어들었어요. 엄마, 오빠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에요. 윤지야, 너도 들었어. 엄마, 3년 동안 내가 뭘 했는지 너도 다 봤지. 제가 앞치마를 풀면서 말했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전 부치고 갈비 재워놓고 나물 무치고 집 청소하고. 재영이 당황해서 말했어요. 어머님, 제가 말을 잘못했어? 아니면 생각을 잘못했어? 어머님, 제가 재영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너 진짜로 나를 서비스 업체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에요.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 뭐야? 그냥 어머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잘해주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한 거야? 재영이 입을 벙긋거렸어요. 제가 말을 이었어요. 3년 동안 명절마다 와서 소파에 누워만 있고 설거지 한 번 안 하고 내가 해준 음식 먹으면서 이건 짜다 저건 맵다 품평하고. 어머님, 저는 아직 안 끝났어. 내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생일 때는 친구들 앞에서 VIP 대접받는다고 자랑하고 지금은 무료 서비스 업체라고. 그 소리에 남편이 방에서 급하게 나왔어요. 그제서야 거실이 조용해졌어요. 여보, 당신 사위 좀 보세요. 남편을 향해 말했어요. 3년 동안 이 집에 와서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어요. 그러고는 나를 서비스 업체라고 친구들한테 자랑했어요. 남편이 재영을 쳐다봤어요. 재영아, 그런 말 했어. 재영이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해요. 죄송하다고. 제가 재영한테 다가갔어요. 3년 동안 미안하다는 말 한 번도 안 했으면서 지금 와서 죄송하다고. 어머님, 너 내가 죽어도 손가락 하나 까딱할 것 같지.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온 집안이 얼어붙었어요. 앞으로는 이 집에 발도 들여놓지 마. 어머님, 그러시면 안 돼요. 안 돼? 뭐가 안 돼? 제가 재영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3년 동안 너가 날 어떻게 대했는지 이제 알겠어. 나는 너한테 사람이 아니었어. 그냥 편의 시설이었어. 윤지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엄마, 제발. 윤지야, 너도 마찬가지야. 3년 동안 나 혼자 다 하는 걸 보면서도 당연하게 여겼잖아. 엄마, 오늘부터 명절 음식도 생일상도 다 끝이야. 재영이 급하게 말했어요. 어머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없어. 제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3년 동안 나를 호구로 본 게 하루 이틀이야. 이제 나도 진짜 VIP가 되어볼게. 아무것도 안 하는 VIP 말이야. 여러분, 제가 너무 심하게 말한 걸까요? 아니면 이 정도는 해야 하는 걸까요? 그날 이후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날 이후 일주일 동안 집에는 전화도 문자도 없었어요. 저는 오히려 마음이 편했어요.
3년 만에 처음으로 명절 준비를 안 해도 되니까 얼마나 자유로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추석 하루 전날 윤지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내일 추석인데. 알아. 우리 어떻게 해야 해? 너희끼리 해. 엄마, 나 요리 못하는 거 알잖아. 그럼 배워. 전화를 끊었어요. 추석 당일 오후 2시쯤 또 전화가 왔어요. 엄마, 제발 도와줘. 전은 다 타고 갈비는 완전 망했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안 돼. 너희끼리 해결해. 전화를 끊었는데 30분 뒤에 현관 벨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윤지가 서 있는데 표정이 말이 아니었어요. 머리는 산발이고 옷에는 기름때가 묻어 있었어요. 엄마, 제발. 전화로 안 된다고 했잖아. 엄마, 정말 못하겠어. 나 혼자서는 안 돼. 재영이는? 그때 재영이 계단을 올라왔어요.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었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어머님, 저희가 너무 부족해서 그런데. 뭐가 부족해? 전 부치는 걸 처음 해봐서 다 타버렸어요. 재영이 손을 내밀었는데 손가락에 물집이 잡혀 있었어요. 아파? 네, 좀. VIP도 아픈가 보네. 재영이 움찔했어요. 어머님, 3년 동안 내가 이런 거 하면서 아픈 적 없다고 생각했어? 재영이 고개를 숙였어요. 윤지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엄마, 우리 진짜 못하겠어. 갈비찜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나물도. 그럼 배달시켜. 추석에 배달이 어디 있어? 그럼 굶어. 그 말에 윤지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엄마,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3년 동안 매번 한 번만이었어. 저는 문을 닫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재영이 문을 붙잡았어요. 어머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알아. 앞으로는 제가 다 할게요. 설거지도 하고 요리도 배우고. 이제 와서? 재영이 갑자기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님, 죄송해요. 정말, 정말 죄송해요. 아파트 복도에서 무릎을 꿇는 사위를 보니 이웃들이 궁금해서 문을 열어보기 시작했어요. 일어나. 어머님이 용서해 주실 때까지 안 일어날 거예요. 그럼 계속 있어. 나는 들어간다. 저는 정말로 문을 닫았어요. 30분 뒤에 다시 벨이 울렸어요. 이번엔 남편이 나가서 문을 열었어요. 재영아, 일어나. 이웃들이 다 보잖아. 아버님, 어머님이 너무 화나셨어요. 당연하지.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 아버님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정말 반성하고 있다고. 내가 왜 말해? 내가 한 일은 내가 책임져. 남편도 문을 닫았어요. 한 시간이 더 지나서 벨이 또 울렸어요. 이번엔 제가 나갔어요. 재영이 여전히 무릎을 꿇고 있었는데 윤지는 옆에 앉아 있었어요. 아직도 있네. 어머님, 저 정말 바뀔 거예요. 어떻게? 앞으로는 제가 모든 집안일 다 할 거예요. 요리도 배우고 청소도 하고. 그래, 그럼 너네 집 가서 다시 해봐. 네, 너네 집 가서 추석 음식 다시 만들어봐. 재영이 당황했어요. 어떻게 만드는지. VIP는 뭐든 스스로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머님, 3년 동안 내가 어떻게 했는지 지켜봤잖아. 모르겠어. 재영이 입을 벙긋거렸어요. 레시피 좀 알려주시면. 안 돼. VIP는 레시피도 스스로 찾아야지. 그때 윤지가 끼어들었어요. 엄마, 그래도 처음이니까. 윤지야, 너도 마찬가지야. 3년 동안 나 혼자 하는 걸 보고만 있었으니까 이제 너도 배워. 엄마, 오늘부터 이 집 출입금지야. 너희끼리 알아서 해. 저는 다시 문을 닫으려 했어요. 그런데 재영이 소리쳤어요. 어머님, 제가 뭘 해야 어머님 마음이 풀리실까요? 저는 문을 열고 재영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3년 동안 내가 했던 일을 너희가 다 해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전 부치고 갈비 재워놓고 나물 무치고 집 청소하고. 그럼 해볼게요. 해봐라. 1년 동안. 1년이요? 3년 동안 당연하게 여겼으니까 1년은 해봐야 내 고생을 알겠지. 재영의 얼굴이 파랗게 질렸어요. 그리고 그 1년 동안 내가 도와주는 거 없어. 무료 서비스 업체는 은퇴했거든. 여러분, 제가 너무 독하게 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 정도는 해야 정신 차릴까요? 그날 이후 정말로 우리 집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편했어요. 그로부터 정확히 6개월이 지났어요. 그 사이 정말 아무도 우리 집에 오지 않았어요. 명절에도 생일에도 기념일에도 말이에요. 처음엔 조금 서운했어요. 그래도 내 딸인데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내가 정말 오랜만에 자유로워졌다는 거예요. 토요일 아침에 늦잠을 잤어요. 오전 9시까지 잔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났어요. 일요일에는 남편이랑 영화를 보러 갔어요. 혹시 윤지가 연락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도 없이 말이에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도 달랐어요. 재영이 좋아한다던 갈비, 윤지가 해달라던 잡채 재료를 보면서도 그냥 지나쳤어요. 대신 남편이 좋아하는 삼겹살을 샀고 제가 먹고 싶던 생선을 샀어요. 그렇게 6개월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윤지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엄마, 우리 잘 지내고 있어. 걱정 마. 짧은 문자였지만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예전 같으면 엄마 도와줘. 이거 어떻게 해? 이런 문자였는데 이번엔 안부를 묻는 문자였거든요. 한 달 뒤 남편 생일날이었어요. 평소 같으면 윤지가 미리 연락해서 아빠 생일 우리 집에서 하자 고 했을 텐데 이번엔 아무 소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부만 조용히 외식을 했어요. 그런데 저녁 7시쯤 현관벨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윤지가 케이크 상자를 들고 서 있었어요. 그런데 뭔가 달랐어요.
예전보다 훨씬 차분해 보였고 손에는 자그마한 선물 봉투도 들고 있었어요. 아빠, 생일 축하해요. 어머, 윤지야. 제가 직접 만든 케이크예요. 서툴지만 정말 손수 만든 티가 났어요. 모양은 좀 삐뚤빼뚤했지만 정성이 느껴졌어요. 재영이는 집에서 설거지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요리했거든요. 요리를 했다고. 많이 늘었어요. 처음엔 라면도 잘 못 끓였는데 이제는 갈비찜도 해요. 윤지가 수줍게 웃었어요. 엄마가 안 도와주니까 어쩔 수 없이 배웠어요. 유튜브 보면서. 그때 재영이 계단 아래서 올라왔어요. 6개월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손에는 케이크 재료가 든 작은 봉투가 들려 있었고 윤지와 달리 단정한 차림이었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목소리도 예전과 달랐어요. 뭔가 조심스럽고 진중했어요. 아버님 생일 축하드려요. 죄송해요. 늦었죠. 아니야, 괜찮아. 남편이 대답했어요. 어머님, 재영이 저를 보더니 말했어요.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됐어. 아니에요. 진짜 죄송해요. 이제야 알겠어요. 어머님이 얼마나 힘드셨는지. 재영이 손을 내밀었는데 예전과 달랐어요. 거칠어져 있었고 여기저기 상처도 있었어요. 요리하다 다쳤어. 네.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기름에 튀고 칼에 베이고. 어머님은 이런 걸 어떻게 매일 하셨는지. 윤지가 말을 이었어요. 엄마, 오빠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제가 못하겠다고 하면 오빠가 대신 해줘요. 그래? 네. 설거지도 매일 하고 빨래도 하고. 처음엔 서툴렀는데 이제는 저보다 나아요. 재영이 부끄러운 듯 웃었어요. 어머님한테 배워야 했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제가 얼마나 철없었는지. 이제 알겠어. 네. 정말, 정말 죄송해요. 그때 윤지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우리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뭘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잠깐 생각했어요. 6개월 동안 정말 편했어요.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누구를 위해 희생하지 않고 살았어요. 하지만 딸이고 사위였어요. 조건이 있어. 네, 말씀하세요. 앞으로는 내가 해주는 모든 것에 고맙다고 해. 당연하게 여기지 마. 네. 그리고 명절이나 기념일에는 너희도 준비해와. 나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야. 네, 당연히요. 마지막으로 내가 싫다고 하는 건 절대 강요하지 마. 나도 내 시간이 있어. 윤지와 재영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약속할 수 있어? 네, 약속드려요. 그날 저녁 오랜만에 가족이 모여서 생일상을 차렸어요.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어요.
재영이 먼저 일어나서 그릇을 가져왔고 윤지가 물을 따라줬어요. 저는 그냥 앉아서 지켜봤어요. 어머님, 이거 드세요. 재영이 제 앞에 케이크 조각을 놓으면서 말했어요. 고맙다. 아니에요. 제가 더 고마워요. 그 말이 진심으로 들렸어요. 식사 후에는 재영이 설거지를 하겠다고 했어요. 괜찮아, 내가 할게. 아니에요. 제가 할 거예요. 어머님은 쉬세요. 재영이 앞치마를 두르고 설거지를 시작했어요. 서툴렀지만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닦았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사람은 정말 변할 수 있구나. 하지만 그 변화를 위해서는 때로는 단호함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았어요. 여러분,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고 희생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선을 그어야 하고 때로는 단호해야 해요. 그래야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제가 6개월 동안 혼자 지내면서 깨달은 건 제 행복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당연하게 여겨져서는 안 돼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해요. 딸도 사위도 사랑하지만 그들을 위해 제 삶을 포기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들도 그걸 이해하게 됐어요. 이제야 진짜 가족 같아요. 서로를 배려하고 고마워하고 이해하는 가족 말이에요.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의 행복도 중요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희생시키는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단호하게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궁금해요. 함께 이야기하면서 서로 힘이 되어봐요.